9월 4, 5, 6이네. 이 라인 어떻게 잡는지 여러분 궁금하죠? 가르쳐줄까요? 지금 잡혀있는 게 변곡점이라고 하는 게 이제 9월 4, 5, 6, 9월 8, 9, 10 이렇게 요거 잡혀있는데, 이거는 이제 8, 9, 10은 여기 748만원 밑에 떨어졌을 때나 작용되는 거고, 그러니까 이건 언제 작용되는 거냐면 이게 무조건 잡힌다고 다 쓰여지는 게 아니에요. 그냥 알고만 있는 거지. 그래서 저는 원래 이것도 그래서 잘 안 보는데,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. 그러면 이때 됐을 때 뭐 위로 가든지 아래로 가든지 뭔가 나온다는 소리고, 자, 4, 5, 6이 잡혀 있는 거 있잖아요. 이거는 이런 식으로 계속 횡보를 해줘. 지금 못 올라가고 가격이 조금해지면서 이렇게 횡보해준다. 그러다가 여기 만났을 때 올라갈 건지 떨어질 건지 결정한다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래서 가장 좋은 시나리오는 뭡니까? 이 4, 5, 6, 8, 9, 10 이런 거 안 부딪히고 여기서 그냥 이거 뚫고 올라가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이거 지금 제가 근 선은 그냥 현재로서 보는 거고, 이제 진짜 중요한 선은 이렇게 보지 않아요. 중요한 선 긋는 거는 따로 있습니다. 그 선은 이제 제가 얘기해 줄 수는 없고, 좀 여기서 지금 매수하기보다는 좀 여기서 뭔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까 한번 보다가 혹시라도 패닉스에 이날 들어오면 저는 이날 사버리죠. 그렇기 때문에 그냥 단순한 참고만 하지 여기에다가 모든 희망을 걸거나 막 그러진 않아요. 그냥 무조건 확률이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거죠. 근데 이런 게 사용이 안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? 얘가 이렇게 가다가 여기 가기 전에 뚫고 올라가는 거야. 뚫고 올라가서 이렇게 가면 이런 거 변곡점 사용 안 되죠. 새로운 걸 거줘야지. 그쵸?
Shake, shake, shake. Shake, shake, shake. Shake your booty. Shake your booty. Oh.